칠, 팔월 달 들었으면 많이 좋아지십니다. 그리고 이직 준비하시는 분들이 칠월 달, 팔월 달 엄청 좋으세요. 그러니까 이직하셔도 됩니다. 변동 보셔도 됩니다. 이제 올해 뱀띠들은 사람 관리를 잘 하시면 돼요. 그리고 좋은 사람들이 하반기부터 많이 모입니다. 좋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날 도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영원히 오래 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 십 년 대운이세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에 좋은 일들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뱀띠분들을 딱 떠올리신다면 우선 어떠한 것들이 먼저 생각이 나실까요?
아, 우리 올해 지금 뱀띠들이 이렇게 보니까 올해 상문살도 있었고 금절에 손재수도 있었고 관재도 있었고 십이 사살도 되게 많이 붙었을 거고 올해 반환살이 있었, 올해 반환살이 있거든요. 뭔가 승진을 하고 올라가고 막 그런 걸 기대를 하시는 분들인데 글쎄요, 또 이제 이런 걸 믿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안 믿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올해 뱀띠라고 다 좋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올해가 조금 반반으로 많이 나뉘는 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뱀띠들이 좋은 소식을 많이 가졌다면 또 나쁜 걸 갖고 간 사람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웬만하면 나쁘게 가셨던 분들은 올해 뭐 부모 몽상을 입는다든지 상문살이 들어왔다든지 관재 시비가 있다든지 시비 송사가 붙어서 돈이 나갔다든지 그리고 말 그대로 믿었던 사람들한테 발등을 찍었다든지 막 그런 게 속상한 일, 억울한 일, 그리고 또 이렇게 정신적으로 우울증, 또 왜냐면 뱀띠들은 또 우, 이렇게 보면요 되게 예민해요, 사람들이.
음. 음. 음.
그래서 신경성 병들이 조금 많거든요. 그리고 혼자 삭히는 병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항상 화병들이 조금 많다고 그러죠.
음.
근데 그거를 좀 내포로 하셔야 되는데 안에다 담아놓으니까 속이 좀 곪았더라. 그래서 올해 몸이 되게 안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음. 아, 그러면은 지금 우리 뱀띠분들은 좀 주변이 좀 꽉 막힌 이런 느낌을 좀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겠네요.
아, 그러니까요. 올해 뱀띠들이 좋으려면 엄청 좋거든요.
음.
해운년이. 이게 올해 푸른 청사라고 그래서 하늘로 시-, 치솟는 운들이 있는 해운년이거든요. 근데 일, 이월, 이, 삼월 달에 뭔가 치솟는 운들이 막 있었어요.
음. 네.
근데 막 일, 이월, 이, 삼월 달 좋았는데 딱 삼월 달, 사월 달 들었고 오월 달, 유월 달 들었더니 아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자꾸 생기지?
음. 음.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왜 생기지?
음.
막 집안에 우환? 안 그러면 왜 갑자기 이렇게 관재가 들지?
음. 음.
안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음, 우리 요즘에 전세 사기 같은 것도 많다고 그러죠.
네.
막 보증 못 받는 사람들, 그것도 돈으로 연관되고 송사십이잖아요.
음.
그런 게 조금 많이 얽혔던 사람들이 있었던 걸로 보여요. 어, 그래서 올해 희한하게 내 돈 주고 내가 못 받는 형국에 있었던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안 그러면은 또 올해 승진을 기다렸는데 봄수에 좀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뭐 나라 시험, 국가 시험 치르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이게 뭔가 일 차에서 떨어졌다든지 그런 게 되게 많았던 걸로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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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어떻게 보면 턱걸이 정말 눈앞에 두고 이렇게 놓치는 경우들이 좀 있다는 거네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가 희한하게 삼, 사월 달에 나, 아, 나 너무 좋다. 컨디션 좋다. 아, 나한테 올해는 진짜 좋은 일이 생기겠다.
음.
막 기대감에 박, 벅차 있었다고 그랬죠.
음.
그런데 갑자기 그게, 어, 삼, 사월 달 딱 들어가고 나니까 오월 달, 유월 달 들어오더니 완전히 확 떨어져 버린 거야.
음.
그래서 되게 속상한 거지.
음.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중요한 앞으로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지금부터는 좀 어떤 운기들이 이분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리 뱀띠들은 의리도 있고요. 관록도 있어요. 그리고 명확하고 명석하고 직감력이 되게 뚜렷해요.
음. 음.
그리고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되게 냉정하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것 갖고 되게 오해를 많이 타시는 분들이 많다고 보여요. 그러나 마음은 엄청 따뜻하신 분들이에요.
음. 음.
그리고 남한테 배려심이 많고 남한테 해, 해를 주지 않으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남의 걸 침범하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죠, 이분들이.
음.
그러니까 정직하신 분들이에요.
음. 음.
그래서 올해 이 정직함이 하반기에 나타나실 거예요.
음.
하반기에 나타나니까 이 정직함을 믿고 오시는 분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이분들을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이 어, 올해 하반기에 다시 뭉칠 수 있는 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하반기에 지금 오월달, 유월달 정신줄 노는 사람들이 많거든.
네.
그러니까 이분도 오월달, 유월달 그냥 넘어가시고요.
음.
이 칠, 팔월달 들었으면 많이 좋아지십니다. 그리고 이직 준비하시는 분들이 칠월달, 팔월달 엄청 좋으세요.
음.
그러니까 이직하셔도 됩니다.
어. 어.
어, 변동 보셔도 됩니다. 음.
음. 그럼 선생님, 금전의 운기 또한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금전도 이제 팔, 구월 달, 안 그러면 이제 십이월 달, 어, 팔월 달이 제일 좋은 금전의 운기고요.
음. 음.
딱 집어달라고 한다면 십이월 달이 제일 좋은 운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때 가서 금전 운기를 조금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 우리 이분들 선생님 바라봤을 때 타고난 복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을 타고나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으세요?
음. 타고난 거는 이분들은 되게 공부머리가 있다는 거죠.
음.
머리가 좋으시고 공부를 잘하시는 편에 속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이. 그리고 지혜가 있고요. 뭐 총기가 있고 이분들이. 그래서 나라걸로 국가걸로 먹으신 분들이 되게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분들이 초년은 조금 힘들어요. 근데 중년 말년이 되게 좋으신 분들이에요.
음.
음, 이분들이. 그래서 이 중년급이 지금 제일 중요한 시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올해 중년급들이 이 사십 대, 오십 대 이, 있으신 분들이 올해 되게 중요한 시기거든요.
음.
그래서 올해부터가 앞으로 이제 십 년 운이에요. 솔직히 얘기한다 보면은.
음.
그래서 이 십 년 운이 이 하반기부터 잘 자리 잡으시면 올해 좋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어쨌든 이제 하반기에 내 운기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정말 앞으로의 십 년이 달라지는 거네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 이 십 년이 나한테 하반기에 진짜 어떻게 오느냐, 어떻게 자리를 잡느냐, 그게 십 년을 나한테 좌지우지를 하겠죠.
어. 아, 그럼 선생님, 우리 뱀띠 분들한테 좀 찾아오는 기회들이 있다면 어떤 쪽으로 가장 많이 좀 찾아오는 걸로 보이세요?
음.
꼭 잡아야 되는 게 있다면?
아, 올해는 이제 귀인, 인연, 요게 제일 좋은 거죠. 그리고 사람, 이 사람들은 올해 이제 우리 뱀띠들은 올해 사람을 잘 모으셔야 돼요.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사람들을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노력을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아닌 사람들은 다 끊어내야 되는 거야.
음.
알겠죠? 이 끊어내는 시기는 오월달, 이달까지야. 그리고 아직까지 윤달이 한 번 있어요.
음.
그때까지 다 정리하세요. 마음 정리하고 주변 정리하고, 그러고 나서 칠월달, 팔월달 하면은 아, 내가 기다렸던 소식이 아, 점차 점차 우리 희소식으로 들어오는 거.
음.
음, 그러니까 좋죠.
음.
실제로 선생님 이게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주변에 사람부터 바뀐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 정리를 올해 이제 잘해야 되는 게 뱀띠죠.
음.
그러니까 이제 운이 들어올 때 이 봄 시기가 되게 좋아지는 시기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 봄에 이제 뭔가가 좋기 시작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운 들어올 때 이런 데 이렇게 들어와서 좀 여쭤보시고 공도 좀 드리시고 정성도 드리세요 하세요.
음.
운맞이도 하시고. 그리고 뱀띠들이 내 사업, 내 영업, 뭐 내, 내 거를 회사를 갖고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고요.
음.
어떻게 보면 리더십들이 많아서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무슨 큰 사업을 같이 일구고 가시는 거, 동업으로 가시는 분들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이 올 같은 경우는 되게 금전운이 좋으신 운이거든요. 근데 삼, 사월에 되게 좋으셨다고 하면은 되게 뭔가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운이 비운으로 차면은, 어, 우리가 이제 하반기 들면 항상 비운이 든다고 얘기들은 해요. 이제 초년에 들기 시작하면 초반에. 근데 이제 글쎄요, 조금 많이 좀 이런 데를 좀 상담 받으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아, 좋습니다.
음, 운을 좀 받는 것도.
마지막으로 우리 뱀띠분들 위해서 한 번 더 말씀 정리 한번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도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올해 뱀띠들은 사람 관리를 잘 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좋은 사람들이 하반기부터 많이 모입니다. 좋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날 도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영원히 오래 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올해 십 년 대운이세요. 그러니까 십 년 동안에 좋은 일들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